그 돈 잘 쓸게. 재미한테 큰 도움이 될 거야. 안 받을까도 생각했는데 그걸 받아야 당신 마음이 홀가분해질 것 같아.
고마워.
봐봐, 이거 봐봐. 나 여기 갔다 왔거든? 시설 완전 짱이야. 완전 끝내줘. 오빠, 여기 등록 빨리 안 하면 티 없어지니까 나 주말까지 2천만 원 해와. 어?
안 된다고 했잖아. 2천만 원이 뭐 네 집의 이름이야? 세란 말대로 철 좀 들어. 애는 커가는데 언제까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 거야?
오빠, 내가 뭘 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 나 꼭 가고 싶은 쇼핑만 하고 사는 거야.
여하튼 이번 건은 절대 안 되니까 그런 줄 알아. 어? 아, 운동이 정 하고 싶으면은 주민센터를 가든가 좀 싼 데를 찾아봐. 아, 당신 시간 많으니까 아버님하고 손잡고 고수부지나 걷든가.
뭐? 고수부지? 오빠, 내가 무슨 동네 아줌마야? 이 몸매는 피트니스센터에서 전문 트레이너한테 개인 지도 받아야 될 S라인 명품 몸매라고. 안 보여?
S라인 안 살아도 좋으니까 그 돈 모아서 세라 교육비 좀 보태든가 아니면 노후 대책을 좀 하든가.
오빠! 아우, 진짜. 아니, 지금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벌써부터 노후 대책이야. 아, 2천만 원. 어디서 구하지? 가고 싶은데.
웬 돈이야, 엄마?
화내지 말고 들어. 네 아빠가 주셨어.
엄마,
화내지 말고 들으라고 했지. 네가 한정수한테 각서 써준 걸 아빠가 아셨어. 물론 이걸로 보상되진 않겠지만 너무 괴롭고 미안해서 이렇게라도 하고 싶은가 봐.
그 일은 벌써 끝난 일이야. 이런 거 바라고 한 거 아니니까 아빠 도움 같은 거 받고 싶지 않아.
재미야, 네 아빠 지금 생각보다 많이 힘들게 살고 있어. 후회도 많이 하고. 어렵게, 정말 어렵게 널 위해서 마련한 돈이니까 아빠 마음이라도 편할 수 있게 받아주자.
내키지 않는다니까?
엄마 부탁이야. 재미야, 부탁이야. 받아줘.
미안해, 엄마. 아빠가 미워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또다시 인연 맺고 싶지 않아. 미안해.
10년 동안 남남으로 살았다고? 너는 그렇게 살았을지 모르지만 나는 그러지 못했어. 길거리에서 네 또래 여학생이 지나가는 것만 봐도 우리 재미 이제 대학 갔나? 데이트하는 남녀만 봐도 우리 재미 어떤 녀석을 만났을까?
어머님 말씀대로 이제 그만 용서해드려요. 부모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존재니까.
우리 떠나기 전 19년 동안은 정말 좋은 아빠였어.
폴짝폴짝 맹꽁이 우릴 따라오네요. 아빠 아빠 맹꽁 <laughs> 맹꽁.
아빠, 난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로 좋아. 아빠?
아빠도 재미가 이 세상에서 제일로 좋지?
그럼 나 커서 아빠한테 시집 가는 거야?
아니야. 그때는 아빠보다 100배, 1000배 더 훌륭하고 멋진 왕자님하고 결혼하는 거지.
그럼 아빠?
그때면 아빠 머리가 서리가 내려갖고 하얘진 할아버지 되겠지?
아빠 할아버지 되는 거 싫어. 지금처럼 이대로 있어.
아빤 할아버지 돼서도 재미가 평생 행복할 수 있게 옆에서 지켜줄 건데.
정말?
그럼. <laughs> 어때? 어때? 이뻐?
변주리 카드, 카드, 카드. 아, 다 카드 값이네. 이건 뭐야? 강영도? 오빠도 카드 썼나 보네. 대출금리 변경 안내문? 뭐야? 오빠 2천만 원 대출 분명히 갚았다고 그랬는데? 뻥이었나? 통장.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엄마 말이 옳은 것 같아. 그 돈 받을 테니까 아빠한테 고맙다고 전해줘. 공명, 백사, 박을 각 15g씩 사고.
직접 하면 아빠가 많이 좋아하실 거야.
안녕하세요, 사모님.
오빠 방에 있죠?
아니요, 지금 수술 들어가셨는데.
하, 진짜. 어디다가 썼는지 솔직하게 안 불면 오빠 오늘 내 손에 죽었어. 하, 이게 무슨 소리야? 몰라.
아빠, 저예요. 엄마 통해 돈 받았어요. 큰 돈인데 감사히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아빠? 아빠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Oh my God. 설마 그 돈을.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